드디어 왔다.
아, 선생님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왜 이렇게 늦으신 거죠?
아, 집에 살짝 늦게 나왔거든? 근데
나 진짜 개무거워.
잠실에 거기 차가 고장나가지고 동부간선에
어, 나 하나 더 있어, 나 이거. 아, 핀 정리 왜 안 하고 왔어?
핀 정리하고 왔어.
한 거 맞아?
어. 으아.
저도 유튜버의 삶을 살고 있어요, 이제.
야.
<laughs>
음.
그냥 맨 위에 거 눌러도 될걸?
너 알아? 길 알아?
거기 주차장 되게 잘 돼 있어서 그냥 찍고 가면 돼.
야, 아까 전에 보안 검색대에서 나한테 영어로 말하는 거야.
누가?
보안 검색 해주시고 이렇게 몸 더듬 이렇게 보안 검색 하시는 분이.
까면서. 어, 거기 뭐라고 했어?
그래서 아무 말 안 했어. 응. <laughs>
네. 다 외모가 이국적이긴 해.
그래?
머리 색깔이. 그 하이라이트를 한국 사람들이 잘 안 하잖아.
맞아, 잘 안 해. 남미 애들 그냥.
응. 맛있다. 나리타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들고 있는 내 자신이 좀 부끄러워.
나도 귀여워.
어, 나 나가도 돼? 어, 나 일 등으로 처음 나와봐. <laughs> 별게 다 신기하다. 별게 다 신기하다.
으로 나왔다.
일 등으로 나왔다. 애들 밥 먹고 있던데?
아, 그래?
어, 어이없어.
안 기다려주고.
어, 너무해.
나.
근데 배가 안 고픔.
맞아. 우리 여기 어디야?
여기 일, 우리 이로 가야 돼.
하. 또 이동을 해야 한다니.
아,
짐도 찾아서 와야 되잖아.
맞아요.
아, 아.
<laughs> 짐 찾고, 어?
어.
어라.
어디로 가야 돼?
International transport.
저희는 지금 <laughs>
해줘, 해줘.
저희는 지금 도쿄 나리타 공항입니다. 하하.
무레아에 갈 겁니다. 무레아.
고래 보러.
혹등고래 보러 갑니다.
과연 고래가 많이 나올 것인지.
부럽죠.
제발.
몇 마리, 고래 몇 마리 볼 거예요?
고래 몇 마리요?
어.
어. <laughs> 셀 수 없이 많이. <laughs>
멕시칸이 아직 여기 다 있는데 아직 열테라야.
안녕하세요.
어, 뭐야?
아, 안녕하세요.
안녕.
久しぶりですね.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먼 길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이쪽 들어오시면 되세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왜?
찍고 있는 거 까먹었어.
어? 찍고 있는 거?
이게 처먹기만 했네. 배고팠어가지고. 음. 이게 안 보이네. 진짜 이렇게 해야 되는 이유가 있구나. 맛있겠지? 음.
기훈이한테 초점 잡혔어.
맛있어.
맛있어?
음. 짠. 아, 너무 맛있다.
응.
누나 되게 신기하다. 알고 먹는구나.
어차피 먹을 거 맛있게 먹으면 좋지 않아?
나는 그냥 맛있기만 하면 돼. 얘가 무슨 이름을 가졌건 중요하지 않아.
응. 음. 눌러야 돼.
얘는? 얘는 관자겠지? 난 조금 아쉬운 건 와사비가 좀 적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땐 얘는 와사비?
와사비, 와사비의 양이.
와사비를 달라고 할까?
이건 뭐야?
어? 생강. 와사비가 없네. <laughs> 지금 해골물이야? 원효대사 해골물.
왜 와사비가 없죠? 왜 와사비가 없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 아니 내가 아까 먹은 게 저게 아니야.
달라 누나 그럼 새우였거든.
아, 아까 새우였구나.
알면 뭐해? <laughs> 알면 뭐해?
기억을 못하는데.
기억을 못. <laughs> 근데 난 찍어서 뭐해?
우선은 찍는 거야. 언젠간 나올 거야.
어디에?
나의 보석함에.
난 십 년째 묵혀있는 거 아니야? 어?
그럴 수도 있어.
아니 분명히 나 열심히 찍는 거잖아. 열심히 찍는 거 내가 생각했거든.
한 번도 안 나오지.
어.
언젠간 나올 거야. 세상에 빛을 발할 거야.
너무 나이가 든 다음에 나오는 거 아니야?
괜찮아. 나의 젊은 날을 기억하며 이렇게 하면 돼. 맥주 되게 빨리 먹네.
왜 차이 안 나와? 얼굴 빨개지는 것 봐. 벌써.
아, 오빠 진짜네?
먹고 자야지. 그러네, 라운지 가자고 하면서 저기 있네.
라운지를 못 가잖아.
마지막.
はい、かしこまりました。はい、じゃあレジでお願いします。はい、どうもです。
아이언의 파도차.
失礼します。
먹었다. 너가 생각하는 동의의 핑계는?
아, 지하철이 늦었는데 올라오다 길을 헷갈려서 반대 방향으로 갔다.
어허. 어허. 어허.
근데 일로 오는 길에 우리가 안 보여서 또 다시 반대 방향으로 갔다.
어. 거의 바보 아니야, 바보?
<laughs>
거의 바보 아니야?
일단 동이가 다섯 시 오 분 도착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몇 분이죠?
어. 어. 지금 몇 시죠?
지금 삼십오 분이야.
어허. 동의의 시간은 다르게 흐른다. 어떻게 생각하시죠?
동의합니다.
아이씨, 잠깐만, 여기 또.
동의합니다. 배고프다.
진짜 안 뛰어오기만 해.
일단
동의 오빠 때문에 지금 나 삼십 분 굶었어.
일단 전화했을 때는 터미널 투라고 했는데 그게 벌써 십 분 전이거든요.
어.
네. 벌써?
벌
어, 왜 배고파?
어우, 피곤해요. 어우.
피곤해. 맨날 피곤하대.
너무 많이 남았어요. 고래 보러 가기 힘들다.
와, 시험 문제 왔다.
야, 맞지? 주황 주황 모자, 주황 모자, 주황 모자, 주황 모자, 주황 모자 맞지?
어디, 어디, 어디? 아, 저기, 아야, 대박. <laughs>
자, 아직, 아직, 아직. 딱 와야 돼.
삼십구 분이야, 삼십구 분.
삼십구 분이야.
음.
자, 최종 도착 시간.
자, 삼십사 분 늦으셨습니다.
와.
와.
진짜.
걔네 안
죄송해요. 이거 놓고 내려가지고 있어.
뭔데요?
변명 변명 하나 나왔다.
아, 어, 야, 예상하지 못했다.
변명 하나 나왔다.
나왔다.
예상하지 못했다.
야, 진짜 꼬, 꼬매고 나왔다, 진짜.
변명 하나 나왔다.
니 뭔데?
면도기.
아.
아, 면이 구였네. 너는 빨리, 너는.
아 진짜? 아, 그럼 인정, 인정, 인정.
아이씨.
인정, 인정. 늦어도 돼, 늦어도 돼.
와, 진짜.
늦어도 돼. 빨리 짐 옮기자.
버리기 아깝긴 한데.
여기 이거 출 이거 삼십만 원 맞아?
뭘?
삼십만 원 아닐 것 같은데?
아, 맞다니까.
맞아.
내가 그 홈페이지에서 확인했다니까. 캡처해서 보내줬잖아, 뉴질랜드 달러로.
어.
아, 근데 요거 그걸로 보내면 괜찮은 거 아니야? 있고 이게 뭐
여기 동묘예요, 동묘?
네?
여기 동묘예요?
아, 저 죄송한데 제 속옷이에요.
지금 죄송한데
아, 어, 미안. 아, 미안, 아, 미안. <laughs> 아니, 몰랐, 얘들아, 몰랐잖아.
짤없네.
어? 그건 몰랐잖아?
에이스, 에이스프로예요? 에이스프로 투?
어. 음. 카드 몇 번이야? 샤워 카드.
이거 버저 올린대.
음, 음. 카드 안 줬어?
응, 버저 울리면 오래.
아, 진짜?
뒤 찍지 마. 뒤 찍지 마.
안녕.
절대 찍지 마. 나만 찍어.
우리 고래 보러 가요. 무레아로 가요. 우리 무레아 가요.
빨리 가요.
예. 와우.
오케이.
와, 타히티 비행기.
타히티 비행기.
타히티.
오호.
dix heures vingt minutes, nous aurons le plaisir de nous assurer de votre sécurité et de veiller à votre confort durant ce
타히티 도착. 우리의 시비를 지켜줄 미니밴. 미니밴. 아니야, 우리의 모두에게.
야, 에?
왜 확인 안 했어요? 왜 확인 안 했어?
죄송합니다. 매뉴얼을 못 봤어요.
왜 확인 안 했죠?
<laughs> 매뉴얼 버젓이 매뉴얼.
<laughs> 마음이 급했거든요. 왜냐면 차가 자꾸 하루가 지날 때마다 차가 없어지는 거잖아?
원래 좀 사람이 긴장감이 있어야지.
맞아. 짐이 겁나 많죠? 다섯 명의 짐이 사람 자리만큼 차지하고 있어. 자, 중요한 건 여기 키도 그거 없다. 리모컨 없다? <laughs> 리모컨이 없어. 열쇠야. 가자. 네. Thank you. <laughs> 재밌다. 갑시다. 가자, 가자. 어, 좋아. 야, 현선이 파스타 잘한다.
우와.
많이 사가, 많이 사가자.
저는 샐러드 파스타 먹고 싶어요. <laughs> 샐러드 파스타 먹고 싶어요.
근데 엄청 많아, 양이 한 번에 파는. 너무 많은데?
근데 여섯, 근데 황기성 있어서 괜찮은데? <laughs>
내가 요리는 못하지만 오더를 내려주면 열심히 손질하는 거.
맞아.
하자마자 과자 하나 꺼내 먹어야 될 것 같아.
왜?
절대 못
아니 거기서 하루 종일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했잖아.
근데 배고파.
다 안 먹었어?
과연 얼마나 나올 것인가? 자, 만 팔천, 만 팔천오백.
이게 술 넣는 순간 더 쭉쭉 올라간다?
지금 그러면은 삼십만 원인 거네?
어?
삼십만 원인 거 아니야?
삼십만 원. 딱.
어. 아, 나는 백만 원 안 될 것 같아.
하나 나와.
백십만 원 나올 것 같아. <laughs>
와, 저 얼마야? 십오 곱해야 돼. 백오십만 원 나오겠다.
와우.
백오십이 나오면 그게 나가서 먹는 게 낫지 않나 싶을 정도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가서
안 돼?
왜 그때 사 먹었을 때 한 끼에 거의 삼십만
어, 우리 이거 들고 사진 찍자. 어, 들고 사진 찍어야 돼. 너무 길어.
And the come back?
Oh, eight.
Uh, come back will be eight. Morning or afternoon? Uh, afternoon. Yeah, that's okay.
Okay.
Six adults and one car. Yeah. It's a small car or?
어, 이렇게 가는 The big one.
Uh, minivan, minivan.
Big one.
White, white one.
<laughs> 근데 마이크 엄청 소리 크다.
응, 이 정도는 돼야지.
어, 어르신들 알았.
그래야 알아먹지.
두 번째 오신 소감이 어때요?
익숙하네요.
익숙해요?
<laughs> 설렘은 아직 없어요.
설레진 않아요? 어, 왜요?
어?
서운해.
어, 왜 서운해?
같이 좀 왔으니까 설레야지.
왜 내가 왔으니까 여기 길도 막 딱딱 알려주고, 응?
좋은 사람들이랑 왔으니까 설레야지.
아, 그치, 그치. 그건 설레지.
어때요, 다시?
굉장히 설레고. 지금, 지금 내일 고래 볼 어, 너무너무 기대되고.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제발 고래들이 많이 나오길.
저는 애기 고래 보고 싶어요.
애기 고래 볼 수 있어요.
엄마랑 같이 있는 애랑. 진짜?
개 큰 고래. 개 큰 고래.
개 큰 고래?
개 커서 와 내가 진짜 평생 이제 고래 안 봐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개 큰 고래. 그러면 또 보고 싶지?
<laughs> 넌 또 보고 싶지?
그럼 다음에는 향유고래 보러 가는 거지.
사람, 사람 마음이 그렇게 욕심이 없고 그렇지 않아.
그러면 다음에 향유고래 보는 거죠.
그니까.
향유고래 근데 빨리 봐야겠더라. 맞아, 모리셔스?
아, 맞아.
어.
요즘에 뭐라 하더라.
내년에 다칠 수도 있다는.
근데 그거 작년부터 그랬잖아.
그러긴 했어.
<laughs>
근데 이- 올해 시간이 엄청 짧아졌대.
어?
정상까지 하면 얼마 죄송한데 <laughs> 조심해달라고요.
아, 미안, 미안. <laughs> 쏘리.
아무렇지도 않지.
근데 내가 이거 찍고 나서 집에서 편집할 때 보잖아?
어.
그럼 아, 나 맨날 보자마자.
옛날 사람이라서. 옛날 사람이라서.
<laughs> 진짜 안녕무새, 안녕무새.
너무 어, 이것도 눈에 대고 또 찍어.
와.
뒤에 귀엽다.
오, 귀여워.
우와, 헐. 스티커를 어떻게 했다.
네, 이거는 갖고 있고 이것도 갖고 계시면 됩니다.
노트북에.
와,
네.
마, 맞나요?
귀엽다. 아, 티켓. 에? 에? 맞아. 누나 왼쪽에 타야 돼, 오른쪽에 타야 돼? 어, 근데 너무 눈부신데? 왜 선글라스 너만 갖고 왔지?
왜 선글라스 안 챙겨?
차에 있어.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아니야 아니야. 가위바위보. 진.
동이야 제발.
아 씨발.
근데 또
시작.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개부럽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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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무서워. 어, 네. 뭐야 이거? 아, 토마토 파스타.
어, 맛있겠다.
맛있겠죠? 뭐가 들어갔을까요? 맞춰보세요.
양송이버섯, 양파, 소세지.
딩동댕동.
야, 와인 좀 개 많이 따르네 또 쟤.
선배선같이.
내가 아까 뭐라 했냐면 여기 천국도 아니야? <laughs> 마지막에 오는 천국도 아니야?